안녕하세요. 방송정보국제교육원에서 편집과 모션 과정을 수료한 수강생 김나영입니다. 좀 더 전문적인 기술을 갖추어서 내 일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요. 근데 그 전까지는 영상에 대한 관심은 많은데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지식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좀 갖추고 싶어서 과정을 알아보던 중에 저랑 가장 잘 맞을 것 같아서 선택을 했습니다. 주변에 힘들어도 같은 목표를 가진 반 친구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극복이 잘 됐고, 또 선생님들도 옆에서 잘 좀 자존감을 지켜주시면서 잘 도와주셨어요. 그렇게 해서 잘 극복이 됐던 것 같습니다. 지식이 저 이외에도 같은 반 친구들 중에 영상 편집 지식이 일체 없었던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선생님들이 차근차근 기초부터 잘 가르쳐 주셨고, 또 6개월이라는 과정이 또 저한테는 적절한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다양한 툴을 가르쳐 줬다는 것도 너무 고마웠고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좋아하는 영상 많이 찾고 친구 많이 사귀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송정보국제교육원에서 방송영상편집 and 모션 강의를 6개월 동안 수강한 문홍원이라고 합니다. 좀 잘 짜져 있고 그리고 좀 그 툴 같은 것도 많이 배우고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나 툴적으로나 많이 배울 수 있겠다는 판단 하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주일에 5일 동안 8시간씩 하는 게 쉽지 않았는데 이제 그냥 한 번 지각을 하면은 계속 지각을 하게 되니까 그냥 매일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려고 하고 그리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에도 조금씩 자기도 하고 막 그러면서 좀 극복을 했어요. 혼자면 문제가 피드백을 받기가 되게 힘든 건데 항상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리면 어떤 작업이든지 항상 컨펌을 해주시고 피드백을 해주시고 되게 냉철하게 해주셔가지고 제가 부족한 부분을 많이 알게 되어서 그게 좋아요. 능력도 좋으시고 잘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들이 되게 많은 걸 주려고 많이 노력을 하시니까 많이 이제 오셔가지고 잘 배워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최광우라고 축하드립니다. 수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언제 어디서든 건승하길 기원하겠습니다. 항상 웃음을 잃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취업 담당을 맡고 있는 취업 선생님. <laughs> 여러분들은 잘할 수 있습니다. 취업은 자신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충분히 비전공자든 전공자든 일단 최대한 여러분들이 6개월 동안 열심히 한 만큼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으니까 최대한 자기 자신을 믿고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